안녕하세요. 김미혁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뮌헨과 토트넘은 쿠폰 뜨신 거 아시죠? 그게 지금 아주 나이스인데 지금 현재 토트넘 선수들이 다 가격이 나락을 갔죠? 저는 그걸로 돈을 벌 겁니다. 자, 보시면 손흥민 가격이 다 내려가 있죠? 참고로 저 이거 우진 칠백팔십억에 팔았습니다. 아주 개꿀이죠? 이런 토트넘 뮌헨 선수들로 진화장사를 해도 됩니다. 또 구단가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제일 저점일 때 사놓는 게 좋습니다. 전 구단 가치가 약 이 점 육 조인데 삼 조까지 올리고 싶어서 못 참고 구매했습니다. 예전 가격을 보시면 육천억이었던 손흥민입니다. 물론 다시 육천억으로 돌아가긴 힘들겠지만 최근에 피모 인플레이션도 있고 쿠폰에서 뿌린 매물이 사라지면 그땐 가격이 흐헤헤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